4월 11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 그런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사도행전 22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천부장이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비방하는 말을 하고 소란을 피우기 때문에 바울이 뭔가 큰 죄를 저질렀나 보다 생각해서 바울을 채찍질하고 신문하라 라고 명령했어요. 근데 바울이 백부장에게 나는 로마 시민인데 재판도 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로마 시민인 나를 채찍질할 수 있느냐라고 바울이 이야기하자 천부장이 로마 시민을 자칫하면 재판하지도 않고 형벌을 가하는, 즉 로마법을 어기는 큰 그런 죄를 범할 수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부장이 그렇게 바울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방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바울이 무슨 죄를 가지고 있는지 바울을 고소하는 사람들, 특별히 이 문제가 종교적인 문제라고 생각해서 바울을 고소하는 사람들을 불러서 이제 그 고소의 내용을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그 당시 유다인 민족의 종교적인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을 소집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제 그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을 향해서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인 사도행전 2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의 종교 집단의 가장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나는 오늘까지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노라. 나는 당신들이 믿는 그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하나님, 유대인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제까지 섬기는 삶을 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바울 사도는 유대인이 믿는 그 하나님, 그래서 유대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듯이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지금 바울 사도가 강력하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이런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아직 재판하지도 않았고 바울 사도에게 유죄 판결이 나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바울 사도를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에게 강하게 반응하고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이 대제사장에게 강하게 반응하는 그런 바울 사도의 모습을 보면서 바울 사도에 대한 반감이 더욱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지금 더욱더 큰 위기 상황에 빠지게 되는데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가 사도행전 23장 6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산헤드린 공회를 구성하고 있는 회원들이 일부는 사두개인이고 일부는 바리새인임을 바울 사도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얘기합니다. 나는 바리새인이다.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그리고 나는 지금 죽은 자의 소망인 부활에 대해서, 부활로 인해서 신문을 받는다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신문을 받는 이유는 내가 부활에 대해서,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거에 대해서 전했기 때문에 내가 신문을 받는 것이다 라고 바울 사도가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 바울 사도가 왜 지금 이 자리에서 자신이 바리새인이며 자신은 부활에 대해서 전함으로 인해서 신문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산헤드린의 공회의 구성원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구성원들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사두개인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도 성경 말씀에서 봤듯이 그들은 천사도 영적인 세계도 믿지 않아요. 그에 반해서 바리새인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도 영적인 세계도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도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사이에는 신학적으로 아주 큰 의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주 이 문제로 충돌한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알고 있던 이 바울은 이 상황 속에서 자신이 바리새인이고 자신은 바리새인처럼 부활을 믿고 부활을 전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신문을 받는다라고 얘기함으로 인해서 그 공회에 있던 바리새인들의 지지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회에 있던 바리새인들의 지지를 얻어서 이 위기 상황을 모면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바울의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그래, 그럼 바울에게 정말 천사나 영이 얘기했으면 어떡할 것이냐? 그래, 바울의 말처럼 죽은 자는 부활하지 하면서 처음에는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이나 둘 다 이 바울을 공격했는데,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데 바울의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변해서 이제는 바리새인들은 바울을 옹호하는, 지지하는 세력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자리가 바울을 신문하는 자리였는데 이제 바울을 지지하는 바리새인들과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두개인 사이에 큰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툼이 일어나는 것으로 진행되면서 바울에 대한 신문이 이제 멈춰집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상당히 지혜로운 걸 알 수 있어요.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은 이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을 판단하고 지금 상당히 지혜롭게 이 상황을 대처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신이 바리새인이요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전함으로 이렇게 신문을 받는다라고 얘기함으로 인해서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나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볼 때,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상당히 지혜롭게 대처함으로 인해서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났는데, 근데 사도 바울이 단순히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나고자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신문을 받는다라고 말한 것일까? 사도 바울이 단순히 자신이 이런 위기 상황을 벗어나려고 그런 목적으로만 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사도행전 1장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자살한 이후에 이제 그 가룟 유다의 가룟 유다 사도로서의 직무를 가룟 유다 대신할 사람을 뽑는 과정 속에서 사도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사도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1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증언할 사람이 되어야 된다. 즉 사도들이 하는 일 중에서 아주 중요한 일이 뭐냐면 구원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지만 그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되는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4장 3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사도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도들이 하는 일 중에서 아주 중요한 사명은 예수님의 부활하심, 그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사도 바울도 이제 선교여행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도행전 17장 18절에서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이 바울 사도가 부활하심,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했다는 거예요. 17장 32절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죽임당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걸 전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제까지 전했던 복음의 말씀, 그 복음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 앞에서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그 일로 인해서 그걸 전함으로 인해서 신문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단순히 바리새인들의 지지를 얻어서 위기상을 벗어나려는 그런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죽은 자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한다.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당하셨으나 부활하셨음을 전한다. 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바울 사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지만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 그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하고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위기 상황 속에서도 단순히 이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기 상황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전하는 기회로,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위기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죽음을 얼마 앞둔 그 시기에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디모데전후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사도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한테 말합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물론 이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의미하지만 특별히 복음의 말씀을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복음을 전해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특별히 부활하심을 전해라 라고 사도 바울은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부탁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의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의 담대한 그런 설교를, 말씀을 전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사람 바울 사도가 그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그 복음을 전하려는 그런 사도 바울의 믿음의 귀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체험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사도 바울처럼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부활하심을 전해야 되지 않는가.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믿음의 사람 바울 사도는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강력하게 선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저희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해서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도와주는 귀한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